네, 윤성은의 모닝엔터 이번 시간은 저희가 월요일부터 새롭게 시작한 코너죠. 정민철의 이거 진짜예요? <laughs> 코너입니다. 오늘 함께해 주실 정치 인플루언서 정민철 씨 나오셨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십니까.
네, 부의장님.
네.
네, 배 한번 맛보시겠어요?
아, 예. 아니, 제가 이제 약간 대기하고 있는데, 저도 약간 광고하는 걸 좋아하거든요.
네. 네. 아, 그래요?
그런데 배가 너무 맛있어 보여서 사실 그냥 먹을까 했었어요.
<laughs> 잘 됐다. 네.
저기 있더라고요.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네. 거의 아침에 좀 식사도 못 하셨을 텐데.
공복이에요. <laughs>
그러니까. 네, 어떠세요?
음, 진짜 다네요.
굉장히 달죠.
네.
예. 제가 혹시 샘플만 <laughs> 또 달고 그냥 가는 배들은 또 그냥 그런 배 아니에요?
네. 네. 아, 그쵸.
라고 여쭤봤는데, 아, 이거 진짜 직접 저희 대표님이 그냥 아무거나 골라오신 거래요.
네. 네.
그 배 중에서.
아, 아니, 이 배가 약간 요즘에 좀 약간 물 먹었다 그래야 되나?
네, 그래서. 네.
약간 맛이 약한 배들도 많잖아요. 근데 진짜 맛있는 것 같아요.
네. 아, 그쵸, 그쵸.
네.
네. 진짜 이게 딱 씹었을 때 아삭한 맛. 아, 요게 굉장히 중요한데, 요 배가 잘 살려주고 있는 것 같습니다. 뭐죠? 살아있는 <laughs> 배라고 생각됩니다.
네. 네.
네. 첫 번째 시간에 저희 이제 드럼통 밈에 대해서 전해드렸는데요.
네.
오늘 준비해 오신 이야기 뭘까요?
오늘은 이제 혐중이라고 하죠.
네.
이재명 대통령께서도 국무회의에서 말씀하셨었는데 혐중 시위가 굉장히 확산되고 있고, 그리고 이게 혐중 시위뿐만 아니라 그들이 오프라인으로 나오는 데까지는 온라인의 기반적인 작업들이 많이 있었기 때문에 오늘은 SNS에서의 혐오, 그리고 혐중, 그리고 그 혐중 선동을 통해서 여의도에서 영향력을 키워나가고 있는 국민의힘 김민수 최고위원에 대한 이야기를 좀 준비했습니다.
네. 네, 네. 이런 경향이 지금 최근 들어서 더 두드러지는 건가요?
사실은 이제 제가 어렸을 때부터 SNS나 인터넷을 해오면서 혐오는 일관되게 좀 있었어요.
네.
근데 이것들이 정치랑 연관돼서 마치 본인들이 혐오가 대한민국을 구하기 위한 것이다 라는 방향으로 가고 있어서 이 부분은 굉장히 좀 우려스럽다라는 관점을 가지고 있거든요. 예를 들어서 김민수 최고위원이 전당대회 때 했던 가장 영향력 있는 말이 뭐였냐면, 나라를 사랑하는 게 극우라면 내가 극우하겠습니다라는 말이 굉장히 SNS상에서 청년들 사이에서 큰 반응을 얻었어요. 근데 이게 굉장히 위험한 거예요.
네. 그쵸.
아니, 그들이 나라를 사랑한 적이 없는데 <laughs> 본인들은 아, 내가 나라를 사랑하는 게 이게 예를 들어서 이제 좌편향된 언론들이 나를 극우라 하더라도 내 나라 사랑, 내 애국은 진심이니까 김민수와 함께 가야겠다. 이런 식으로 가는 거거든요. 굉장히 정치적 레토릭으로 위험한 레토릭이라고 볼 수 있어요.
진짜 뭐 그들 입장에서 굉장히 잘 뽑은 레토릭인데 틀린 말이죠.
예, 맞죠. 예.
네. 혐오 콘텐츠 대표적으로 어떤 것들이 있는지 시청자분들께도 좀 구체적으로 몇 개만 소개해 주시면 좋겠는데 영상 하나 직접 보고 올까요?
예, 보시죠.
네.
네. 아니, 지금 이 노래도 이따 말씀드리겠지만 그렇고 굉장히 뭐 스포츠 경기 네, 이렇게 응원하는 것처럼 붉은 악마들처럼 저렇게 이제 하고 있는데요.
네. 네. 네.
이거 좀 설명해 주시죠. 이 혐중 시위에 대해서.
일단 대한민국의 이제 극우 청년단체인 자유대학에서 시위할 때 자주 쓰는 응원가인데요. 결론적으로 이제 붉게 짱게 빨갱이는 빨리 꺼져라 라는 말 자체가 굉장히 70년대, 60년대 보시던 것 같지 않나요? 그 시대가 다시 돌아왔습니다.
맞아요. 아, 이게 시대가 진보를 해야 되는데 <laughs> 네, 퇴행을 하고 있네요.
네, 다시 퇴보하는 거죠.
네, 이거 지금 뭔가 익숙한 멜로디 같은데 어디서 쓰는 멜로디죠?
같은 경우는 이제 수원 삼성 블루윙즈라는 축구팀에서 사용하는 K리그 응원가이고요. 이 부분에 대해서 또 수원 삼성 서포터즈가 문제를 제기한 적이 있어요.
네.
근데 웃긴 건 이 노래를 대표적으로 이제 주도해서 만든 그 자유대학의 심재용 대변인이라는 사람이 수원 삼성의 팬입니다. 그러니까 팬이기 때문에 자기가 좋아하는 그 응원가를 이렇게 가져와서 사용을 한 거예요.
네.
근데 이런 모습들 보면서 느끼는 게 혐오는 참 쉽잖아요. 예를 들어서 내가 누군가를 싫어하는 건 굉장히 쉬운 일이에요. 그리고 그 사람한테 욕을 하거나 그 사람한테 별명을 지어서 멸칭으로 부르는 건 쉬운데, 그래서 중국을 어떻게 이길 건데가 저는 중요하다고 봅니다. 왜냐하면 이들이 그리고 젊은 세대가 반중 정서가 있는 거는 확실해요. 제가 자유대학 토론할 때 반중 정서 있는 거 맞다라고 하니까 자기들끼리 신나가지고 막 정민철이 곧 극우가 된다, 뭐 계몽된다 이런 식으로 얘기를 하던데, 그러니까 굉장히 웃긴 거예요.
와. 네.
아니, 저는 실체적으로 대한민국이 발전하고 대한민국이 이 패권 경쟁에서 어떻게 하면 자기 자리를 찾아서 생존할 것인가에 대한 고민이 많기 때문에 그냥 현상적으로 분석하면 반중 정서는 명확하게 있고, 그리고 실제로 뭐 범죄도시나 이런 영화들을 통해서 조선족이나 아니면 중국 출신 조폭들에 대한 이미지가 형성이 돼 있잖아요. 그것들이 실제로 이루어지기도 하고요. 그러다 보니까 뭔가 중국은 좀 위험한 동네, 아니면 위험한 나라 라는 관점이 있고, 또 그 정치 체제적으로도 저기는 뭔가 표현의 자유가 좀 없고 되게 위험한 나라다라는 인식은, 이거는 지성인이라면 마찬가지 다 있다고 생각해요. 근데 그게 혐중, 그리고 한국이 좋아서 대한민국에 여행 오는 관광객들에게, 그리고 한국이 좋아서 대한민국에 살고 있는 중국인 혹은 이제 동포들에게 그렇게 가서 CCP 아웃을 외치고 짱깨는 빨리 꺼져라 라고 이야기하는 것은 좀 굉장히 멍청한 행동이라고 생각을 해요.
네. 예.
아니, 그렇잖아요. 이게 오히려 분리를 해가지고 대한민국에 넘어와라, 중국으로부터 탈출해라 라는 레토릭을 쓸 수도 있는 거고, 아니면 우리나라에 돈 쓰러 온 중국인 관광객들한테 굉장히 자본주의적 마인드를 잘해줘가지고 더 많은 이익을 얻어내고 그들이 또 한 번 더 대한민국에 와서 내수를 좀 촉진할 수 있는 돈을 쓰게 하도록 하는 게 저는 맞다고 보는데, 이들은 명동 시위에 가서 중국인 관광객들한테 꺼져라 이러면 누가 오고 싶어요.
그쵸. 그러니까요.
실제로 중국 SNS에서 야, 대한민국 가지마, 야, 무비자라고 해서 가려고 했더니 저렇게 중국인 싫다 싫다 그러는데 우리가 왜 가서 돈 써주냐, 이런 여론들이 생기고 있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이것들이 굉장히 국익이 훼손되는 문제들이고, 이재명 대통령이 내수 촉진과 대한민국을 살리기 위해서 했던 모든 노력들을 망치고 있는 거거든요. 그래서 제가 늘 반국가 세력이라고 규정도 하고, 그리고 실제로 이재명 대통령이 엔비디아에서 GPU 26만 장을 얻어오면서 중국이 압도적으로 발전해가고 있는 그 과학기술이 있고, 그 속에서 그 대한민국이 입지를 얻기 위해서 이런 GPU 확보라든지 윤석열 정부가 못했던 것들을 해오는 거거든요. 그래서 미국의 AI 동맹 파트너가 된 것도 결론적으로는 이 동아시아에서 중국에게 대항할 뭔가 미국에게 우호적이고 동맹을 맺고 있는 나라가 필요했던 건데, 이런 모든 것들을 이재명 대통령이 문제를 하나하나씩 해결해 나가면서 청년층들에게 미래를 주고 희망을 보여주고 있는데 다 싫다는 거예요. 그냥 무조건 짱깨는 싫고 이재명도 친중 셰시니까 싫고, 이것들의 근거가 하나도 없다는 거죠.
네. 저는 앞단에 해주셨던 말에 굉장히 공감을 하는 게, 솔직히 말씀드리면 저희 어릴 때도 뭐 중국인들에 대한 좀 안 좋은 인식들이 있었어요.
네, 예,
그러니까 지저분하다거나 시끄럽다거나 아니면 뭐 중국산은 너무 싸구려라든가 <laughs> 뭐 이런 식으로 이제 싸잡아서 얘기하는 거는 좀 잘못됐지만 아무튼 뭐 싫어하는 그런 이제 근거들이 있고, 근데 그런 이제 솔직히 말하면은 저희가 뭐 같은 반 학생 친구들끼리도 뭐 싫어하는 사람도 있고 그냥 그거는 이제 각자의 이제 생각인 거잖아요.
네, 예, 네, 네, 맞아요. 네, 네, 맞아요. 네.